이 세트에 삼 실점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박찬화가 실점 부분 어, 어쨌든 최상위였거든요.
어, 바로 열렸죠.
자,
사디오 마네!
마네 마네!
뛰어들어왔어요. 박찬화의 만회입니다.
조콜
박스 열리고요. 숫자가 없어요 지금. 어, 열렸어요.
흔들어봐요. 반대쪽
수비가 후루룩
달글리시
자,
어,
벗겨내고
킹캐리!
빠졌고
와! 킹캐리와 토레스!
느리고 신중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추가 시간이에요.
네, 마지막 공격이겠죠?
어, 열렸어요.
어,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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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엘러시 그리고
열렸고 러시 골!
와! 야! 박찬화!
이변은 없었습니다. 린광철의 자물쇠를 부수며 결승에 진출하는 차기 황제 박찬화입니다.
야, 박찬화 선수의 오늘의 어떤 기운들은 상당히 침착해 보이고 여유가 있어 보이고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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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리고 제라드였어요. 그러나 박경이 아직까지는 수비를 잘 틀어막고 있거든요.
네, 근데 중간 각의 각이 박찬화가 되게 이쁘게 잡혀 있어요.
달글리시!
달글리시!
박찬화! 먼 곳에서 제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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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열리자마자 여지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런 상황이 왔을 때 결국 상대 입장에서는
달글리시!
달글리시!
달글리시! 골망을 찢은 케니, 킹 케니
들어와요.
마네자, 마네자 그리고 토레스!
반대쪽 박찬화!
챔피언의 위용에 걸맞는 경기력과 결과를 보여준 오늘 결승전에서의 케이티 롤스터 챔피언 박찬화입니다.
챔피언 박찬화가 본인의 이 회 우승, 그리고 이번 시즌 개인전 우승자 타이틀을 거머쥡니다.
어, 이번에는 피리 세레모니를 보여주는 박찬화. 세레모니도 정말 다양하게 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어, 일단은 처음 우승했을 때도 얼떨결했는데 이렇게 최초 이 회 우승해가지고 지금도 조금 실감이 안 나고 얼떨결한데, 사실 제가 잘했다기보단 뒤에 형들이 워낙 너무 케어를 잘해줘가지고 우승, 우승한 것 같아가지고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아이, 박찬화 선수가 잘하셨죠. 무슨 소리세요.
어, 제가 한 칠십 퍼센트고 형들이 부족한 부분을 메꿔주지 않았나 싶어요.
어, <laughs> 알겠습니다. 플레이오프 각오와 함께 팬분들께 한 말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플레이오프는 팀전으로 이루어지고 또 저희 팀 모두가 잘해야 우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개인전에서 만족하지 않고 또 팀전 플레이오프까지 우승해가지고 팬분들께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플레이오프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